이정우 선수가 완벽한 복귀를 알렸 습니다. 등 담증세에서 회복한 이정우 선수 가 한국시간으로 3월 24일 미국 캘리포니아 주 세크라멘토 서터에스 파크에서 샌프란시스코 사나 트리플 a팀인 리버캐치와의 시범경기에 3번 타자 중견수로 선발 출전했습니다. 서터에스 파크는 올 시즌부터 오클랜드 어슬레틱스에서 어슬레틱스 로 팀명이 바뀐 구단 어슬레틱스가 임시, 홈구장으로 사용합니다. 이 구장은 메이저리그 경기를 치르기 위해 시설 보완에 힘썼는데요. 샌프란시스코 자이언츠가 시즌 개막전 AAA 팀 홈구장을 찾아 시범 경기를 치르는 건네 번째 이어지고 있는 행사입니다. 트리플 A 팀들도 비슷한 시기에 시즌 개막을 앞두고 있는데 메이저리그 팀이 직접 트리플 A 팀 구장을 찾아가 그 구단의 흥행에 도움을 주기 위한 일종의 팬 서비스입니다. 경기 전 만난 밥 멜빈 감독은 구장 상태를 보고 흡족한 표정을 지었습니다. 밥 멜빈 감독은 이정우 선수의 복귀에 대한 기대도 드러냈는데요. 인터뷰 내용을 들어보겠습니다. <목소리> for the uh, for the A's and so forth. Um, I think it's gonna be exciting here for certainly for the people of Sacramento and we're gonna get baseball every night and they baseball it's kind of cool. Well I think it's just organizationally it's a good thing. That you know we're here supporting our team that plays here in Sacramento in close proximity to the Bay Area. Uh, I think it's it's just good overall for not only you know the city here but our organization. Max already knows he's not on, so he's not on the roster. screen. Pop's gonna, end. it is just the second catcher on the board. But look, I mean, Max, you always want to have catch and well, Max I'm obviously more a little bit comfortable here, too, being in Sacramento. So, you know, it's, it, it, it's a little bit difficult. We haven't completely made up our mind on what, what the roster's going to look like, but I think one of the, the strength of the organization right now is the young pitching captain on the map. I just want get to him, get him out there and get some at bats and make sure he's healthy. You know, we, he was having a, a good, good spring to that point. Uh, looked really healthy you know. after a couple games, as the bats got really good. So, obviously, he sat out for a little, right, a little bit here recently. But if we can get him three games here in the next three days, I think we'll be in good shape for him to start the season. It does. I mean, we have a couple more games at home, and then we travel and open up on the road. So, there's still a little, little work to be done here. Um, 전날 에리조나에서 선수 단과 함께 세 클라멘토를 이동한 이정우 선수는 현지 기자들도 가장 크게 관심을 갖는 선수였습니다. 경기 전 현지 취재진들과 의 인터뷰 후 한국 취재진을 맞이한 이정우 선수의 표정이 더 밝아졌습니다. 현장 취재는 홍주의 통신원이 진행했고 저는 애리조나에 남아 오늘 김혜성 선수의 트리플 A 마지막 시범 경기를 취재했는데요. 김혜성 선수는 샌드위고파드리스와의 마지막 시범 경기에서 5타수 3안타를 터뜨리며 엄청난 타격감을 과시했습니다. 김혜성 선수한테 반가운 손님이 찾아오기도 했는데요. 관련 영상은 내일. 업로드할 예정입니다. 이정우 선수가 선발 라인업에 이름을 올린 건 지난 14일 이후 열흘만입니다. 굉장히 긴 시간이 지난 것 같은데 열흘밖에 안 됐더라고요. 이정우 선수는 이날 특별한 경험을 했습니다. 지난 시즌까지만 해도 자이언츠에서 한솥밥을 먹었던 키튼윈입니다. 이정우 선수의 경기전 인터뷰를 소개합니다. 그냥 안 아프고 일단 경기 잘 치렀으면 좋겠습니다. 저희는 네, 뭐. 팀이 어제 훈련이 없어서 응, 정말 응. 장황한 응. 시즌이죠. 다 했어요. 다 했어요. 가가 뛰고 가 어. 치고 던지고 다 했어요. 예. 아마 그럴 것 같고 이제 이닝도 조금씩 늘려가면서 두년 동안. 아. 그거는 저는 조금 더 상황태를 보고 감독께서 판단하시려고 음. 했던 거고 여러 가능성을 열어놓으시고 네. 말씀을 하신 것 같아요. 근데 지명 타자일 때 여기는 뭐 제가. 어제 선구도 다100% 했고 뛰는 거100% 하니까 그거에 대해서는 얘기를 나누는 있습니다 작년에도 이렇게 항상 우리 팀의 매년 이렇게 행사처럼 하는 경기이기 때문에 어, 그런 좋은 모습 보여주고 싶습니다 저도 솔직히 좋아하진 않아요 청백전이라든지 라이브 배팅이라든지 사실 같은 팀이랑 했을 때 는 집중이 좀덜 된다고 해야 약나 이런 느낌이 조금 있긴 한데 그래도 일단 오늘은 좀, <laughs> 좀 오랜만에 여수하는 경기였어요. 투동 공도 보고, 수비 아우수비도 하고 네 이런 거에 좀구조어가고 그런 거는 괜찮았어요. 약서 섭도 많이 장난 많이 치고 얘기도 많이 하는 데 마지막 경기도 에착가지고 그 저도 마음이 너무 아프고 빨리 네 회복했으면 좋겠습니다. 그 이정우 선수는 첫 타석부터 장타를 뽑아냈습니다. 1회말 1사 1루에서 첫 타석을 맞은 이정우 선수는 히튼 윈의 2구째를 공략해 2루타를 만들어냅니다. 이정우 선수의 2루타로 1루에 있던 엘리엇 나모스가 선취 득점을 올립니다. 이어 이정훈 선수는 루이스 마토스의 타석 때 상대의 실책을 틈타 3루를 거쳐 홈까지 밟아 팀의 두번째 득점을 챙깁니다. <laughs> 이정훈 선수는 이외의 두번째 타석에서 키튼 윈을 상대로 6구 승부 끝에 볼렛으로 출루합니다. 이루타에 이어서 이정우 선수가 눈 야구까지 선보이는 장면입니다. <laughs> 이정우 선수는 사회 3 번째 타석에 들어섰고 어제까지 애리조나 클럽하우스에 있다가 마이너 리그로 내려간 트리스탄 백을 상대합니다. 트리스탄 백과. 원 볼, 투 스트라이크 불리한 볼 카운트에서 사구째 공을 타격했는데 일루 땅볼로 물러납니다. <laughs> 이정우 선수는 미리 말한대로 5회 수비를 앞두고 대수비와 교체돼 경기에서 물러났습니다. 복귀전에서 이정우 선수는 2타수 1 안타, 1타점, 1 득점, 1 볼렛을 올렸습니다. 이날 샌프란시스코 자이언츠는 리버켓스한테 3대4로 패했습니다. 내일부터는 홈구장인 오라클 파크에서 디트로이트 타이거즈와 두 차례 시범 경기를 치르고 신시네티 레즈 원정 개막전을 위해 이동할 예정입니다. 경기 후 이날 자이언스 선발 투수였던 랜드 루프를 만났습니다. 랜드 루프는 시즌 개막을 앞두고 치열한 5선발 경쟁을 벌이고 있었는데요. 이날 5이닝 1피안타 3볼넷 8타삼진 1실점을 기록하면서 호투를 펼쳤고.

Uh, there's some really good ones today. I think I broke Tamara's bat with it. Uh, took out how we looking with it. Uh, I think I got land a swing, a swing strike on it. So yeah, it's it's right where it needs to be. Um, still some improvement on location, but uh, after it, it's beautiful. Uh, a lot better than it was. Um, it actually felt like a like a I don't know how to describe it, but uh, it, it felt good to play here again. It, upgrades. So really nice. I did not, but I did notice that the mounds are on the other side the now. They flipped the outside. out. They used to be on this back hole and now it's on that side. Uh, Definitely glad to have him back. You know, we missed him half the year last year or, so, or more than half the year last year. So uh, good to see him swinging the bat and play out outfield